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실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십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거하시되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저희 죄와 저희 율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베리트, 히브리어입니다. 디아데케, 헬라어입니다. 베리트와 디아데케는 언약을 말하는데, 언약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맺어지는 언약의 모든 조건들은 하나님에 의하여 주권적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시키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새 언약에 대해서 나옵니다. 새 언약이라는 말은 옛 언약에 대칭되는 개념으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새 언약, 첫째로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속죄 제사를 드리십니다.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는 옛 언약의 제사장들이 드린 것과는 달리 영원한 제사였습니다. 고대의 희생 제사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우리 예수님께서 해내셨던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거룩함에 이룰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이 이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며, 앞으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오는 사람들이 우리와 한 가지로 거룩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새 언약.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셨는데, 하나님이 세우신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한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속에 율법을 기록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와 불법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과거가 어떠하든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않으심으로 죄책의 시달림이 없게 됩니다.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마음이 기쁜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마음이 기쁜 겁니다. 만족과 희열에 우리 몸을 주체할 수가 없을 정도로 기쁨이 충만한 거죠. 하나님의 새 언약, 세 번째로 다시 죄를 위해 제사 드릴 것이 없습니다. 새 언약의 백성된 사람들은 이제 다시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이제 어떤 형태의 제사도 불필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회개를 배제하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으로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을 반역하지 말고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우리의 직무에 충실하도록 힘을 써야 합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속죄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시며 다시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릴 것이 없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반역하지 말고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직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힘을 쓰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삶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주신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